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발란스의 좀 저렴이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또 둘이 나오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그렇죠. 둘이 나오는 거는 처음이네요.
일단 저희는 둘 다 운동화에 큰 투자를 안 하는 둘입니다.
그렇죠. 특히 저는 운동화를 거의 안 신었었죠, 예전에는.
예전에 뭐 축구할 때도 진짜 로퍼 신고 할 기세로.
아, 뭐 가능했습니다. 네, 정말 가능했습니다.
네네.
제 신발장에 스니커즈가 거의 없었어요. 진짜 운동할 때 쓰는 거 한두 개 정도밖에 없어요.
헬스장 갈 때.
네, 헬스장 갈 때. 근데 이제 생활 패턴이 좀 바뀌다 보니까 운동을 하나씩 구매를 하게 됐죠.
저도 원래 운동화는 그냥 컨버스면 된다라는 마인드였어요. 제가 일단 막발이라서 저는 착화감이라는 단어가 약간 동의가 안 되더라고요. 군대 가서도 저는 전투화 바로 적응해서 물집도 잘 안 생기고 저가의 운동화를 신어도 발이 피곤하거나 뭐 불편함을 전혀 못 느꼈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 근데 전투화가 불편함을 못 느낀 건 본인이 운전병이잖아요.
아, 그 행군도 하지 않습니까?
아, 본인이 행군을 한다고요?
훈련소에서 운전병 힘들어요, 여러분.
아니, 운전병이 착화감 얘기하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운전병 힘든데. Nope. 착화감이 좋다는 이유로 이제 비싼 가격을 받는 운동화에 크게 동의를 못해서 아직까지는 좀 저가로 신고 있습니다. 그럼 다 가지고 있고 둘 다 정말 강력 추천하는 모델이죠. 오칠사 클래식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볼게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오칠사는 사실 거의 우리나라에서는 대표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뉴발란스 하면 딱 떠오르는 그 이미지. 일단 첫 번째로 저는 가격이 뭐 요즘 컨버스 가격이에요.
그렇죠.
국내에서도 그냥 다나와 검색하거나 뭐 네이버로만 검색을 하셔도 육만 원이면 배송비 포함해서 구매하시는데 문제가 없고, 그리고 좀 좋은 게 고가 라인들 천사백, 천삼백들과 크게는 차이가 안 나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외형 똑같아요, 진짜.
음, 네네. 그, 이거 근데 <laughs> 그렇죠.
아, 조심해야 될 발언인데.
왜냐면 그 디테일한 부분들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제 그 경지에 올라가게 되면 사실 진짜 그 디테일 때문에 사게 되거든요.
아, 다르죠, 다르죠. 아, 네. 그렇죠.
네. 처음 입문했을 때 보면 크게 차이는 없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네네. 운동화의 롤스로이스가 뉴발란스 뭐 천삼백이라고 하니까 뭐 조사 같은 거나 공부를 해보면 진짜 뭐 outsole뿐만 아니라 midsole, insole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스웨이드의 가죽 재질도 차이가 나고, 물론 그건 이제 알았을 때 일정 수준의 눈이 일단 좀 트여야 돼요.
그렇죠. 알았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입문자 단계여서 일단 오칠사 클래식으로 사보고 괜찮으면 이제 차츰차츰 올릴 계획입니다.
이게 맞는 게 저도 되게 공감하거든요. 왜냐면 좋은 신발을 신기 위해서는 이 전 단계를 먼저 밟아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 브랜드에서 내는 모델들이 어떤 게 좋은지 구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구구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천삼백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공정 자체가 달라요.
아, 그렇죠.
네. 쉽게 말하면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료비도 그렇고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뭐 맞춤 정장이랑 기성복 차이처럼 겉으로 보면 뭐 큰 차이는 없지만 그 디테일과 과정이 이제 큰 비용을 지불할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그런 거죠. 음. 그쯤 가면 자기 만족이 이제 지배하게 되죠.
그렇죠.
뭐 오칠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신는 모델을 가져왔고요. 이거는 이제 선물로 받았어요. 오칠사.
음, 저도 오칠사 선물로.
성민아 보고 있니?
<laughs> 재현아 보고 있어!
<laughs>
진짜 둘 다 선물을 받았던 것처럼 선물로도 너무 좋아요. 이게 코디가 만능입니다.
음.
클래식하게 입고 뉴발란스 신어도 되게 센스 있어 보이고, 뭐 이런 디자인이니까 뭐 캐주얼은 당연하죠.
그쵸.
거기에 이제 아메카지 workwear 계열의 의류를 입는 분들도 뉴발란스 사랑하는 아이템입니다.
그쵸. 빠질 수 없죠. 네.
거의 만능 치트키 수준의.
진짜 말씀 잘하신 게 이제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기본적인 그 디자인도 있겠지만 색감이 일단 네이비로 접근을 하게 되면 어디에도 좀 잘 어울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클래식, 클래식과 접목을 했을 때는 오히려 요즘에는 어, 조금 더 센스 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왠지 겉모습으로 봤을 때 블레이저랑 그리고 뉴발란스를 신고 있으면 저 사람 휴대폰은 아이폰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아, 그 느낌 있지.
네, 그런 뭔지 알죠?
여기 뭐 왠지 옷 벗으면 타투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건 좀 다른데?
아, 많이 갔나?
<laughs> 아무튼 좀 스마트해 보이고 그리고 독보적인 스타일링이라는 좀 인식이 있기 때문에 클래식에서도 뉴발을 신으면 굉장히 좀 잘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진짜 말 그대로 치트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오히려 캐주얼은 당연하니까 좀 한 번씩 재미를 줄 때 뭐 맞춤 코트나 클래식한 옷 아래에 조금 이제 클래식함을 낮춰주게끔 입고 싶을 때 딱 신어줍니다.
음. 저희가 흔히 뭐 남친룩 같은 경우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커플로 난, 난 이쁜 것 같아요.
음. 음, 또 색깔이 워낙 다양하게 나오니까 같은 색깔이 아니어도.
어. 네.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또 반바지 스타일링 또 빠질 수 없죠.
아, 뭐.
그런 거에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의 특성을 가졌죠.
근데 이게 조금 주의하실 게 비 오는 날 <laughs> 엄청 신는데 진짜 금방 해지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 스웨이드가 해지면 이게 색깔은 지금 어두운 남색이죠.
네네.
이게 되게 연해질 거예요, 맞죠? 예, 예.
하늘색처럼 변하죠. 근데 그걸 이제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인스타 올리니까 aging 너무 예뻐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걸 싫어하시면 이제 신발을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니까 이제 스웨이드의 단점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죽 버전도 있죠.
그렇죠. 가죽도 있죠. 근데 뭐 다 관리를 잘해야 돼요, 사실.
그렇죠.
세월이 지나면 어쩔 수 없어요.
신발이니까.
신고 버리지. 아, 그리고 이제 오칠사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구매해야 될지 좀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 좀 계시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네이버. 네이버 쇼핑으로 바로 구매해 보시면 돼요.
그렇죠.
저도 최근에 배웠는데 네이버 쇼핑을 거의 안 해보다 보니까 네, 뉴발란스를 치고 색깔 표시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최저가부터 찾으면 저렴하게 진짜 구매가 가능한 그런 방법으로 구매를 할 수 있고, 나는 조금 더 유니크하고 그리고 좀 특별한 제품을 사고 싶다, 해외 배송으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스라는 사이트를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뭐 직배송도 다 해주죠, 한국으로 바로.
그쵸, 그쵸. 한국으로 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되게 수시로 세일을 해요.
아, 그렇죠. 이렇게 막 랜덤하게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자기 전에 항상 <laughs>
<laughs> 하루 일과처럼.
예, 마지막에 자기 전에 육스를 한번 쓱 둘러보고 음, 없군, 바로 자고 그런 식으로. 그 수시로 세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또 잘 봐주시면 또 좋은 제품을 또 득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 이제 패션 커뮤니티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형님들이 바로바로 이제 링크 띄워주지 않습니까?
오죠, 오죠, 오죠.
그리고 바로 세일 들어갔다 형들 지금 사야 된다고.
그쵸, 그쵸. 어미새 또 오거든요.
네네.
또 고악해.
네, 고아웃 캐주얼 한번 참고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그럼 다음은 또 요것도 좀 가성비 제품이에요. 십만 원 언더 제품인데 이거 조금 이제 추천을 드릴까 말까 고민을 한 제품인데 그 이유가 이제 판매 종료가 돼버렸습니다.
종류 아예 안 나오는 거죠.
네, 이제는 안 나와요. 근데 뭐 이번에 구구이도 그렇고 천삼백들도 그렇고 뭐 뉴발란스가 언제 어떻게 복각을 해줄지 또 모르기 때문에 뭐 기다려 보실 수도 있고, 저는 추천드리는 게 그냥 매물로 중고 시장이나 뭐 그런 데서 매물로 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제품들입니다.
음,
첫 번째는 씨알티 삼백이라는 모델이에요.
어,
이게 참 뉴발란스스럽지 않죠? 어떻게 보면 컨버스 그리고 독일군 스니커 느낌이 나는데, 네, 국내에서는 봉태규 씨가 그냥 바로 솔드 아웃 시켜버렸죠.
어, 맞아, 맞아. 딱 그 느낌 나네. 음, 네네네. 봉태규 빨 받았다.
네네.
네.
실제로 저도 그거 보고 바로 샀으니까.
어, 진짜.
이게 원래는 테니스화예요. 천, 천구백칠십구 년으로 알고 있는데 그때 나온 걸 한, 한 번 복각을 하고 이천십팔 년에 한 번 더 복각을 해서 나왔는데, 이게 또 매물이 요 색깔 요 에디션만 가격이 달라요.
음, 네, 네, 네.
이게 봉태규 씨가 신어서 아주 그 난리가 난 제품이기 때문에 뭐 흰색도 있고 색깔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네, 네, 네,
뭐 메쉬, 가죽까지도 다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CRT 삼백 모델은 그 봉태규 씨가 딱 화보를 찍었던 그 모델이에요.
네네. 이거는 지금 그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캐주얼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아까 말씀하신 거 있죠. 그 독일군 스니커즈.
네네.
네, 거의 진짜 비싸게 생겼네요.
네, 저도 그래서 구매했어요.
네. 지금 클래식 쪽 그리고 또 비즈니스 캐주얼 그런 쪽을 겨냥한 신발 브랜드들이 독일군 스니커즈를 하나씩 꼭 내고 있거든요.
음.
그런 거 보면 진짜 수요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 지금 영상 보시면 좀 많이 구매가 당길 것 같긴 하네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새 걸로는 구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
네네. 그럼 이제 약 올리시는 건가요?
뭐, 아니, 근데 <laughs> 중고나라만 잘 뒤져도 나오긴 합니다.
아, 지금 있어요 혹시?
있긴 해요. 저도 어제까지도 검색을 해봤는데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간이 길어지고 원래 고가가 아니니까 reseller들이 노리는 제품들은 아니었어요.
음,
그래서 상태 좋게 막 박스채로 보관하시는 분은 없고 대부분 좀 이제 막 신다가 진짜 신발 정리합니다 라고 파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음,
그래서 뭐 약 올리는 게 돼버렸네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 이천이십 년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어서 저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막 신어서 만약에 또 나오면 비슷한 색깔이 있다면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음, 또 나오면. 그러면 만약에 이천이십 년대 나온다. 그럼 가격대는 한 어느 정도로 예측합니까?
네. 구만 구천 원으로 나왔는데 이 친구들이 또 재미를 봐서 한 십이만 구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
네네. 네네. 십만 원대 넘어갈 수 있겠네요.
네, 아마 십만 넘지 않을까? 아니면 뭐 최소 구만 구천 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뭐 그거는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또 나오면 또 바로 또 리뷰를 해봐야겠다.
네.
그렇죠?
네, 저는 진짜 CRT 삼백 거, 자료도 없어요.
네.
이거 유튜브에 쳐도 자료가 거의 없어서 저는 약간 외딴 섬에서 혼자 이렇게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laughs> 개소리 했네.
그리고 편집. <laughs> 다음 모델도 이거 못 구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유 이백이십이라는 제품이에요.
네네. 저 이거 아까부터 좀 눈에 가더라고요.
아, 요거 약간 코르테즈 느낌 나죠?
음.
밑에를 보면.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네.
네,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요것도 팔십 년대에 나왔던 제품을 복각한 제품이에요.
네. 네. 얘는 아까 테니스화.
네네.
얘는 그러면 제가, 아, 제가 맞춰볼게요.
요, 네네.
이게 딱 보면 달리기 좋은 신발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일단은 쉐입 자체가 그렇게 생겼어.
뉴발란스는 다 달리기 좋지 않나요? <laughs> 팔십 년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진짜 맞아요.
맞다 해주셔야죠.
아, 네.
네, 진행 이상하게 하시네.
<laughs> 팔십 년대 런닝화를 복각을 한번 한 건데 요게 또 노란색이 있었거든요.
<laughs> 노란색이요.
그거는 지금 웃돈이 붙어서 팔리고 있습니다. 대박이 나서 아주 비싸게 팔리는 건 아닌데 확실히 노란색이 다른 가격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습니다.
네. 음.
웃돈까지는 아니어도.
네.
그래서 저도 뭐 최근에 노란색을 다시 구해볼까라고 했는데 제 사이즈 매물이 없어서, 네, 이게 되게 올드한 디자인을 그대로 살린 디자인이라 되게 복고스럽게 그때 당시에도 홍보도 하고 사람들도 많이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좀 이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네요.
저도 그래서 좀 봄, 여름에 어울리게 초록색 신발이 없어가지고 요거는 그 디자인 컨셉에 맞춰서 초록색으로.
음. 그러네요. 네. 네. 근데 뉴발란스가 브랜드가 확 뜨기 시작한 게 그 마라톤을 계기로 확 떴었거든요. 네, 그 브랜드 거의 뭐 시초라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마라톤 아마 주력으로 했었을 수도 있어요.
어,
그 만들 때.
아, 당시에는.
네네, 스포츠 그 있잖아요. 나이키, 아디다스 여기에서 각각 나왔던 스포츠 스폰을 하던 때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 농구라든지 이제 그때 이제 뉴발란스는 나이키처럼 누구를 스폰해서 띄운 건 아니고요.
축구라든지.
마라토너들이 정말 신발을 좋아해서 자체적으로 유명해지게 된 거기 때문에 이 뉴발란스에서 러닝화라고 하면 그래도 더 많은 의미가 또 있을 수가 있죠.
음, 본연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살린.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거 만약에 복각을 또 한 번 해준다 하면 노란색은 좀 줄 서서 빨리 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복각을 노리시거나 정말 마음에 드시면 이제 매물을 찾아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뒤편에 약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저희가 보여드린 모델이 생소할 수 있어요.
그렇죠.
뭐니 뭐니 해도 구구땡 시리즈가 네, 지금 호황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네네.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지금 최근에 나온 것도 이제 구구이 탄이 네, 나왔거든요.
아, 네네.
네, 보면 정말 사고 싶게 생겼어요. 진짜 색깔도 그렇고.
저도 이렇게 좀 입문을 해서 오칠사 한 두 켤레 정도를 신어보고 장단점이나 뭐가 좋은지 알게 되니까 천사백까지는 저도 이제 한 지불할 의향이 있는데, 아, 천삼백 막 그 흔히 롤스로이스라고 하잖아요.
음,
삼십만 원이 <laughs> 넘어가는 운동화는 더 신어보고 또 천사백도 신어보면 이제 눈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삼십만 원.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함부로 막 그렇게 줄 서서 비싼 걸 사지 마시고 입문은 이런 걸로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완전 저랑 비슷한 마인드인 게 제가 이제 구구 시리즈를 신어보고 너무 뚱뚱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해서 판 사람들이 제 주변에 또 있어요.
아, 아, 그렇죠.
네, 맞아요.
요즘에 막 박스채로 매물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이제 무작정 따라가는 것보다는 몇 개 신어보고 이렇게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천사백, 아, 천삼백 이제 삼십만 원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냥 구두를 사겠다.
네. 네네. 차라리 알든.
아, 알든?
아하하.
알.
너무 구구이 얘기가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니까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입문자들을 위한 레벨로, 너무 매니아 분들이 보셨으면 이 영상 조금 너무 정보가 없다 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라이트 유저, 뉴발란스 입문자를 위한 영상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다음에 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이 복각이 되거나 저도 이제 눈이 올라서 고가 라인을 구매하게 되면 또 한번 영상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다음에 저도 더 좋은 정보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고요. 안녕!
신던 신발인데 이거.
예?